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등장해서 놀라셨죠? 저도 놀랐는데요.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택배를 벌써 받았다는 분들이 글을 막 쓰시고 계셔가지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어, 앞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원래는 택배 받기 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 영상임을 말씀드리려고 <laughs> 자다가 일어나서 이게 뭐야 하면서 막 셔츠를 이렇게 최대한 단정하게 보여드리려고 셔츠를 입었는데 지금 목도 약간 <laughs> 잠겨가지고 아무튼, 아무튼 어, 영상 편집은 전부 제가 한 거고요. 그러니까 음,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이 진짜 처음이다 보니까 부족한 저, 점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어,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테리가 더 힘을 내서 가끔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릴지도 몰라요. <laughs> 아무튼 어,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마저 편집하러 가볼게요. <laughs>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태아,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로 룰렛 보상으로 선물을 받으실 분들께 드릴 테리가 고른 간식 택배를 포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laughs> 이렇게 영상 <laughs> 찍는 거는 난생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테리 예쁘게 봐주기 약속 약속! 여름이고 날이 너무 더워서 녹을 수 있는 막 초콜릿이나 캐러멜 같은 거는 조금 빼고 열심히 고민을 해서 골라봤습니다. 그러면 간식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짠! 구운 감자. 이거 여러분이 맛있다고 그러셔가지고 구운 감자 사봤습니다. 짠! 테리가 좋아하는 꼬북칩. 초코를 드리고 싶었는데 초코들은 조금 녹을 수 있어가지고 안 녹을 수 있는 초코맛 과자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 꼬북칩 초코추로스 맛은 진짜 테리가 좋아하는 거기도 해서 같이 맛있는 걸 먹고 싶어서 골라봤습니다. 음, 다음! 잔! 사또밥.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호불호가 갈릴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사또밥! 짠! 다음은 오징어 땅콩입니다. 이거 왜 좋아하냐면 이렇게 동그란 거 깨가지고 안에 있는 이 땅콩만 먼저 먹고 그 다음에 <laughs> 이 겉에 있는 얘만 이렇게 먹는 그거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다음! 이거! 이것도 테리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예요. 포테이토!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워크림 맛을 더 좋아하는데 기본 비비큐도 맛있을 것 같아갖고 골라서 드시라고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걱정인 게 얇고 잘 부서져서 부디 안 부서지고 잘 도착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초코블랑! 초코블랑 진짜 맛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을 수 있는데 이것도 초코라서 혹시 몰라서 녹, 녹지 않겠지? 빨리 드세요. 땅.
짠! 다음은
이 캡푸치노 초콜릿 크림 filled cookies. 어? 커피 맛인 줄 알았는데 맛있으면 된 거 아닐까 싶으네요. 여러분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 다음!
이거 하나 더 있네요.
짠!
이거는 s'more. 여러분 s'more 아세요? 그게 과자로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마시멜로가 약간 여기 서 있는 것처럼 바삭하게 좀 건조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아, 여기 뭔가 설명이 있네요. 맛있게 드셔보세요. 어떤지 저한테 후기를 한번 공유해 주십시오. 저도 안 먹어본 과자인데 맛있어 보여서 산 거라서 한번 맛있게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
땅!
아! s'more 하나 더. 하리보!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믹스입니다. 여러 가지 맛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여기 계란 후라이 모양 이 친구를 제일 좋아해요. 이게 바닥이 마시멜로라서 맛있거든요. 하리, 하리보 젤리 넣었습니다. 젤리 빠지면 섭섭하죠. 냥냥냥냥냥. 짠! 사탕! 리콜라 사탕입니다. 이거는 여기 써있는 것처럼 슈가 프리이기도 하고 어, 민트 싫어하시는 분들도 뭔가 들고 다니면서 입이 텁텁하거나 할 때 먹으면은 되게 좋아가지고 저도 되게 좋아하는 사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레몬맛 사탕이에요. 키키. 하투. 그, 맛있게 먹어주세요. 짠! 이게 바로 포토카드가 담겨서 온, 오늘 막 온 따끈따끈한 택배입니다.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볼까요?
아, 그리고 테리는 가위질을 왼손으로 해요. <laughs> 한번 꺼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야, 에, 아, 한 번 더. 오, 엄청 오, 묵직해. 오, 어? 아, 이렇게 다 비닐에 담겨서 오는구나. 짠! <gasps> 짠! 와, 귀여워! 대박! 아, 귀여워! <laughs> 와, 엄청 잘 나온다. 이거 테리가 직접 그린 그림이에요. 이거는 인스타 감성으로 만든 <gasps> 헐, 엄청 잘 나왔어, 이것도. 아, 근데 저 이렇게 한 장 한 장 다 이렇게 담겨서 올 줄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따로 이 홀로그램 슬리브를 준비했는데 이거에다가 그리고 이거 이거는 top loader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되게 튼튼해요. 나름. 이게 물론 이렇게 flexible 하긴 하지만 이 안에 카드를 넣고 다니면 그래도 흠집이 나거나 뭔가 찢어지거나 구겨지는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하나씩 넣어드릴 겁니다. 카드 쉘은 하나씩 제가 넣어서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테리의 진심이니까, 테리의 정성이니까, 아, 그것이 바로 무테키노 아이돌이니까. 아이. <laughs> 그러면은 포장 시작! 짠!
이게 바로 여러분이 받게 되실 택배 상자입니다. 여기 top loader, 그리고 투명 포토카드 두 개랑 여기 테리의 사인이 담긴 카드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 어, 포장하면서 한 건데 여기에 이 포토카드들이 그냥 이게 아니라 여기에 그 코팅지 같은 게 붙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뭐 붙이고 사용하실 분들은 붙이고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떼고 사용하실 분들은 떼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택배 받으시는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 영상은 아마 택배가 거의 도착할 때쯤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항상 테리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주시는 사랑에 비해서는 한참 모자라지만 그래도 최대한 정성을 담아서 하나하나 테리 손이 거치지 않은 것이 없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어, 못 받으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다음에 또 테리가 이런저런 이벤트들을 준비해 볼 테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테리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고마워요. 테리는 마저 남은 박스들을 <laughs> 포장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요. 안녕. 사랑해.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대박 대박. 삐. 과자, 간식들, 선물을 배달 왔네. 밥 먹고 밥 먹고 갈게요. 테리입니다. 옷이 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니, 비밀아. 테리가 고른 간식을 드리고, 아, 그 말을 못하냐, 미치겠네.